대명당에서 잘 때 어떤 마음으로 잠을 자면 좋을까요?
대명당에서는 마음을 놓으세요. 속을 편안하게 하세요. 꼭 상추를 드시고 설사가 없어야 돼요. 아주 편안한 마음으로 똑바로 주무세요. 어떠한 생각도 하지 마시고 근심 걱정도 갖지 마세요. 명당에서 자는데 부정타요. 근심 없이 하세요. 이해 가시겠죠?
네.
근심만 없고 그 다음에 마음이 편안하고 즐거우면 대명당의 기는 다 받아갈 수가 있죠. 그리고 너무 개운하게 잘 때 좋은 꿈까지 꾸면 좋겠죠. 예, 그러나 명당에서 자면 꿈 잘 안 꿔요. 명당에서 주무셨을 때 꿈 꾸셨어요? 박처사님. 안 꿨죠? 집에서 잘 때는.
가끔 한 번씩.
예. 아니, 가끔이 아니라 몸이 아프잖아요. 명당에서 한, 한, 한 달인가 주무시고 집에 갔더니 바로 아파서 내려오셨어요. 그죠?
네.
이게 바로 명당의 차이요. 이해 가시겠죠? 그래서 나, 이 신도들은 이제 초하루 전에 오셨다가 주무시는 분들 계시잖아요. 어때시요? 꿈 꿨시요? 저분들은 원래 집터도 명당이라 안 돼요. 흉당에 사는 분들이 저게 해야 돼요. 이해 가시겠죠? 그래서 엄청 편안하고 깨끗해요. 제가 봐도. <laughs> 예.
대명당에서 잘 때 머리는 어디에 대고 자야 하나요?
항시 머리는 어떤 무식한 지관들이 산 사람은 북에다가 머리를 대면 안 된대요. 이 비영신들이. 이것들 다 사기꾼이요. 이 법칙도 몰라요. 그 사기꾼들은. 나중에 진짜 지관이냐 아니냐 확인할 때 꼭 보일러는 어떻게 깔아요? 이렇게 물어요. 아셨죠? 그러면 다 뽀록 나요. 이게 방송 나가면 또 큰일 났네. 또 자윤씨가 이거 나가면 안 된다고 할 거예요. 비기라. 다 베껴서 써요. 그것들이. 제 거를. 항시 대명당에서 잘 때는 기가 북에서 남으로 내려가면 머리는 무조건 북으로, 머리는 무조건 남으로. 이해 가시겠어요? 그런데 기가 들어오는 곳에서 자야 돼요. 이해 가셨죠? 그 다음에 동에서 서로 가면 머리는 동으로, 발은 서로. 그 다음에 기가 어디에서 주산이 어디 있느냐에 따라서 머리가 두는 자리가 달라지는 게요. 기가 들어오는 거에 따라서 머리 두는 자리가 다 달라지는 거예요. 이해 가시겠죠?
네.
그것만 명심 또 명심하시면 돼요.
온수매트 이런 애들도 저번에 손을 보니까 길게가 아니고 이렇게 되더라고요.
예. 예.
그럼 그런 애들도 다 버려야 되겠어요?
예. 그러니까 온수매트 그 회사에다 전화해요. 나 이렇게 깔아달라고. 아셨죠? 요렇게 깔지 말고 작게 요렇게 요렇게도 깔지 말라고. 그런데 걔들 열 효율을 높게 하기 위해서 요렇게 깔아요.
그래서 암에 걸리는 게요. 이해 가시겠죠? 또 돈 다 쓰네 또 이거 보고서. <laughs>
몸이 아픈 사람이 대명당에서 투숙하면 좋아질 수 있나요?
지금 신도분들 중에 간혹가다 아프신 분들이 여기서 한 일주일 정도 기거하고 가시고 가시고 그래요. 그런데 이상하게 그분들이 여기 와서 주무시고 가고 주무시고 가고 할 때 몸이 너무 좋아졌어요. 단지 대명당에서 주무셨을 뿐인데. 그 대표적인 사례가 이영보사님이요. 집이 천혜 흉당에 살아요. 그런데 또 거기를 누르고 사는데 이제 한계점이 일어나서 이 층에서 물이 새요. 그러니까 맨날 아프니까 가족들이 엄마, 여보, 그냥 대둔산으로 가. 그래서 요새 대둔산에서 계속 살아요. 하니까 여기에 오시니까 뭐 아픈 게 있어야지. 더 오히려 더 젊어졌어요. 더 쌩쌩해지고. 일 엄청 하는데도 안 아프지요?
네.
예. 이러니까 저기 하는 겨. 그래서 바로 이분이 아파서 오신 분이에요. 그래서 신도들한테는 대명당 산장이나 대명당 산장은 안 돼요. 계룡산장. 예, 거기에서 얼마든지 많이 받아들일 테니까요. 부담 없이 오시면 돼요. 이해 가시겠죠? 예, 그럼 돼요. 그런데 민폐자들은 안 돼요. 술 먹고 주정하고 담배 피고 막, 막 예 없이 행동하면 제가 다 자르면 못 들어와요. 아셨죠? 그래서 예 있는 자가 좋아요, 저는. 그래서 대명당 산장에서 주무시면 새소리서부터 가장 지저분한 게 빈대요. 요새 빈대 퇴치 작업 들어가시고. 그게 진짜 싫어요. 예. 그러니까 빈대 산에 있으면 그런 거하고도 어울릴 줄 알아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. 예.